안녕하세요. 소피아 여성원 원장 두재균입니다. 우리 소피아는 요실금 치료 전문병원이라는 것 여러분들이 다 잘 아실 것입니다. 요실금 치료는 어, 레이저를 비롯한 어, 비수술적인 방법과 그 다음에 수술을 통한 방법들이 있거든요. 근데 수술 방법 중에서 티오티라는 방법이 있고 어, mini sling이라는 방법이 있는데, 어, mini sling 방법은 수술이 간편하고 환자한테 부담을 덜 주는 대신 수술 방법에 어려움이 좀 있었습니다. 무슨 말씀이냐면 그 텐션 조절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 텐션 조절에 어려움이 있었거든요. 그런데 그 텐션 조절을 자동으로 해주는 형태의 어, 요실금 치료 수술용 임플란트를 저희가 개발을 해서 그걸 가지고 어, 사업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, 이걸 이제 특허 출원을 했습니다. 그랬는데 우리나라 특허는 진작에 나왔는데 또 미국 특허도 얼마 전에 나왔는데 중국 특허가 정말 어렵더라고요. 이천십육 년 삼월 칠일 날 특허 출원을 해서 이번 오월 달에 얼마 전에 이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중국의 특허가 등록이 됐습니다. 중국 정부는 외국에서 오는 특허에 대해서 굉장히 엄격하고요. 자국 뭐 산업보호를 위해서 특허, 특허를 등록을 잘 안 해주는 그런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. 저희도 굉장히 어렵게 만 오 년 만에 이런 특허 등록을 했습니다. 요뚜기라고 하는 제품입니다. 이제 이 특허 등록을 중심으로 해서 중국에 있는 어, 비즈니스 파트너와 같이 협력해서 요뚜기라는 제품이 중국에서도 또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활발하게 세계 시장에 진출할 날이 멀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. 감사합니다.